그렇지! 하나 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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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나이스! 이거 투기장 시즌 상점에서 이거 다 써야 되겠다 이제. 요거는 기사단 사야 되고, 일반에서도 기사단 3개. 기사단 하나 완성되겠는데 그러면은? 뭐가 제일 괜찮나요? 코네의 피통 100, 아니면은 덱스의 원데마나, 아니면은 인트의 경치? 경치가 정배인가? 리덕션은 인트의 reduction? 내가 다른 거는 했는데 int라서 이거 두 개는 안 했거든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경험치 하나 또 올라가네요. 좋아요. 아, 맞다. 오늘 TJ 날이죠, 형님들. 아, TJ 저기 잘들 뜨셨나요, 형님들? 나도 이거 돌려야 되는데, 제가 가장 원하는 거는 벨라입니다. 벨라. 신화가 아니라 벨라. 벨라 아니면 divine. 딱 요것만 좀 나왔으면 좋겠다. 자, 신화 나오면 안 돼요. 물론 신화가 나와도 그냥 확정을 박을 겁니다, 형님들. 확정 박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벨라나 divine이 나와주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그래, 어차피 신화 안 떠, 형님들. 맞지? 도펠 안 가죠. 예, 도펠 돼 있는 캐릭을 살 건데. 아니, 지난주에도 안타라스 안 주고 지난주에도 신화 성물도 안 줬는데 여기서 이게 또 뜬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 예, 무조건 안 떠야 돼요. 네, 안 떠야 됩니다. 3, 2, 1. 벨라! 벨라! 오, 일단 안 떴어? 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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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divine 좋습니다. 좋아요. <laughs> 자, 일단은 이러면은 컬렉션 또 장판 또 깔았죠. 아, 아주 나이스. 자, 제가 원하던 바입니다. 네, 너무 좋아요. 자, 컬렉션 뭐죠? 자, 리덕무시가 무려 2개 올라갑니다. 아니구나, 하나구나. 리덕무시 하나, reduction 하나, 마방 7개. 아, 근데 벨라가 아닌 게 좀 아쉽다. 벨라였으면 더 많이 올라가는데. 내성이랑 이런 것들. 야, 근데 진짜 뜨지 마라 뜨지 마라 해도 진짜 안 뜨네, 형님들. 신화가요 이렇게 안 뜨는 거예요. 자, 일단 바로 받겠습니다. 자, 요러면은 전설장판 31개 됐네요. 31개. 캐릭터는 또 세졌어 이러면은. 근데 뭔가 divine이나 벨라를 바라고 하긴 한 건데 형님들, 막상 신화를 실패하고 하니까 뭐 기분이 뭐 엄청나게 뭐 그렇게 좋진 않네. 아, 이거 안 뜨잖아, 형님들. 나 지금 13만 개 했는데 그러면 3만 개만 도전을 한번 해볼까? 운 좋으면 하나 뜰 텐데.
딱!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정신 차려. 10만 개는 확정으로 냅둬야지. 아, 저거 오바야, 형님들. 하나는 저기 확정제작 남겨놔야지. 3만 개는 그냥 짤짤이 있어가지고 한 거고. 10만에서 2개 먹었다고? 아이, 그거야 운이 좋은 거고. 아, 할 줄 알았지. <laughs> 아, 못하겠어. 아, 못하겠다고. 잘 나온다고? 나 이거 기사단 해가지고 잘 나온 그거를 못 봤는데? 10개 한 방에? 자, 리니지 확률 10%. 10번을 도전을 하면은 과연 몇 번이 성공을 할까? 우리 형님들 말 들어보면은 두세 개는 나온다고 하거든요? 10개 한 방에 그럼 가보겠습니다. 자, 하나 이상만 나와도 그래도 나쁘진 않거든요? 두 개 나오면 상타치고. 가자! 제발! 그렇지! 하나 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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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나이스! <laughs> 야, 뭐 4개가 나온다고? 야, 미쳤는데? 와! 야, 이거는 초대박인데요, 4개면은. 야, 우리 형님들 말 들어가지고 안 된 적이 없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나이스! <laughs> 이러면은 잠깐만요. 가만히 있어보자. 아까 제가 기사단을 2개를 더 끝내겠는데, 형님들? 아, 아니구나. 무기만이지? 어? 아, 근데 무기가 4개 나온 게 의미가 없잖아. 2개밖에 못 박는데? 무기를 버려야 되는데요? <laughs> 아, 이거 그냥 나눠서 할걸. 자, NC분들 딱 말할게요. 기사단 컬렉 내주세요. 네. 아이, 빨리 내고 내야지. 이거 뭐하고 있는 거야 도대체. 기사단 컬렉 내주세요. 야, 오늘 이러면 형님들 기사단 시리즈 컬렉만 오늘 3개 완성하는데요 벌써? 제가 남들보다 기사단 컬렉이 조금 안 돼 있었는데 어느 정도 이제 따라왔네. 오늘 기사단만 3개 완성했잖아. 자, 리덕션 하나 또 가져갑니다. 아, 감사합니다 형님들. 잘 쓸게요.
형님들 이거 오늘 또 뚫리는 거 아니냐? 저 오늘 10% 이거 도전 되게 많이 성공했잖아요. 아까도 막 기사단이 막 4개가 나오질 않나. 이거 운 좋으면은 리덕션 5개 또 올라갈 것 같은데? 오, 이거 봐봐. 된다니까? 와, 씨. <laughs> 야, 오늘 이거 10%의 날이다 이거. 자, 이러면은 아이나사드도 3개 뚫렸습니다 형님들. 실내는 풀에다가. 아, 나 너무 나이스해. 너무 나이스해. 야, 이거 뭐야. 10% 10% 지려버리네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형 오늘 템프로 잘한다고요? 아니 형, 아니 10%라는 용어가 있는데 왜 템프로라고 합니까 거기다가. 어? 10%잖아. 뭔 템프로야 템프로는. 10%. 아, 리덕 5개 감사합니다. 네, 잘 쓰겠습니다.